매크로 환경을 보더라도 분명히 이제 금리는 떨어집니다.
음. 아,
그러면은 가격은 뛴단 말이에요. 국채 가격은.
네네.
지금 이제 또 사야 된다라는 얘기가 목소리가 있는 거죠.
네. 네.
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가 뭐냐면 엄청 지금 난리예요.
아, 예. 예. 미국은 금리를 인하하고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종료한다는 등 세계 금융시장에 변화의 기운이 가득한 2024년입니다. 이 변화에 맞춰 부자가 되는 재테크 어떤 방법이 좋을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권혁중 경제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우선 첫 번째로 미국의 금리 인하 전망이 굉장히 높잖아요.
네.
그래서 미국 국채 투자에 대한 관심도 그에 따라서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평론가님은 이런 움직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네. 지금 상황을 본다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럼 국채 가격은 상승합니다.
네네.
근데 왜 이제 와서 지금 왜 또 투자하라 이런 얘기가 막 나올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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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가격이 뛰고 있는데. 근데 지금 상황에서 약간 이제는 아시겠지만 첫 번째 이유가 원래는 이제는 조기 인하설도 많았었고요.
음, 음,
그다음에 뭐 인하가 좀 빠르게 될 수도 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 기대감 때문에 국채 가격에 대한 이제는 분위기가 이제는 좋았단 말이에요.
네네.
그런데 생각보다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게 빠르게 오지 않을 수도 있다.
네네. 네.
이런 어떤 시장의 분위기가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국채 가격이 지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살 거면 지금 사야 돼.
아, 예, 예, 예.
<laughs> 이런 거예요. 그래서 매수 타이밍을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네네.
그러면 왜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이 조금 줄어들었을까라고 본다 그러면 12월에 미국 고용지표가 호조를 보였단 말이에요.
네네. 예, 예, 예.
이게 지금 보니까 12월 미국 비농업 일자리가 전월 대비해서 21만 6천 건이 이제 늘었는데 인플레이션이 아직도 사실 진행 중이다라는 거죠.
음, 음, 네. 음.
왜냐하면 예, 고용시장이 아직 탄탄한 거예요.
고용시장이 활황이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금리를 내려야 될 타이밍이 아닌 거다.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금리는 계속 고금리 상태로 갈 거고, 그럼 국채 금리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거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 자체가 채권 가격 자체가 지금 약간 다운되고 있거든요.
예. 음, 음, 네네. 네네. 예, 예, 예.
근데 요때 이제 매수해야 된다.
예.
이렇게 이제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매크로 환경을 보더라도 분명히 이제 금리는 떨어집니다.
음.
이거는 기정사실이 돼 있잖아요.
아, 장기적으로.
그렇죠.
예, 예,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은 가격은 뛴단 말이에요. 국채 가격은.
네네.
그래서 이제는 확실하니까 어차피 국채 가격은 뛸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는 또 사야 된다라는 얘기가 목소리가 있는 거죠.
네네. 네네. 네. 네. 평론가님이 개인적인 생각은 어떠세요? 지금 <laughs> 매수 타이밍을 어떻게 보고 계세요?
<laughs> 저는 막차다.
아, 막차다.
예, 지금 만약에 국채 투자 들어간다, 만약에 채권 투자 들어간다 그러면 조금 늦은 감이 있긴 있는데, 그래서 지금 어차피 이제는 국채 가격 오르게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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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채권 가격 오르다 보니까 사실 거면 지금 빨리 사시는 게 낫다.
네.
그리고 타이밍 놓치면 제가 봤을 때는 좀 늦지 않나.
네. 음. 네.
근데 지금 상황을 본다 그러면 일단 CPI 지수가 조만간 나오잖아요.
네네.
1년 전 대비 한 3.2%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이게 보면 아직도 높습니다.
예.
사실. 그래서 만약에 뭐 시장의 예상대로 물가 지표가 나온다 그러면 3.2% 아직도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이제는 같이 고려해 볼 만하죠.
음, 음,
그러면 물가지수가 높게 나온다는 얘기는 고금리 상태가 또 지속된다는 얘기고, 그럼 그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이 좀 더 늦춰질 수 있는 거고, 그러면 또 채권 가격에 영향을 주다 보니까 이런 거를 고려해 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음, 네네네. 장기적인 시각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군요.
맞습니다. 네.
만약에 국채 투자를 갖다가 고려하신다면요.
예, 예.
예. 다음으로 엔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네.
지난해까지만 해도 엔화 투자에 대한 분위기는 굉장히 좀 좋았죠.
네.
우호적이었는데 요즘 나오는 소식들 보면 분위기가 약간 좀 그 뉘앙스 자체가 약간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올해 엔화 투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늦었죠. <laughs> 이거 엔화는 늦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러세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 방송에서 계속 얘기했잖아요.
네네. 예.
그때 하셨어야 돼요. 그때. 그러니까 이 방송을 계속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아, 음, 음,
놓치면 안 됩니다. 1월 달에가 가장 이제는 엔화 가치가 떨어졌을 때고, 그러면 그 원엔 환율로 본다 그러면 한 850원이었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때가 딱 사기 좋았죠. 예. 근데 지금 원엔 환율을 본다 그러면 이제 한 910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상 환차익을 얻는다 하더라도 사실 이자가 이율이 뭐 그렇게 높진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아, 아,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지금의 예적금 금리랑 거의 비슷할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엔화 투자는 좀 늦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다.
네네. 음. 반면에 금투자는 뭐 작년에 이어 올해도 긍정적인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금투자에 대해서는. 올해 금투자에 대한 어떤 의견은 어떠신가요? 예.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막차예요, 이것도.
음, 아, 여기도 막차다.
예, 금투자도 지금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늦진 않았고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에, 에, 에,
사실 작년에 금값이 정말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왜 그러냐면 보통 강달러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달러와 금의 가치는 또 역의 관계로 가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강달러임에도 불구하고 금값도 같이 올랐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례적인 현상이었고, 그다음에 또 약달러 기대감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어차피 이제 금리 인하가 될 거기 때문에 그럼 금리 인하가 시그널이 나오면 달러의 가치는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럼 달러의 가치 떨어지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금 투자에 대한 인기가 많아지거든요.
네네네. 네네. 음, 음,
그럼 그것도 기대감 때문에 또 오르게 되고, 강달러가 되든 약달러가 되든 간에 금에 대한 투자에 관심들이 굉장히 몰리고 있다 보니까 수급 자체가 몰리거든요.
네. 음,
금 투자는 지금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그럼 마지막으로 올해 달라지는 금융제도를 잘 활용하면 뭐 어느 정도의 수익을 갖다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주요 내용들 꼭 알아야 될 어떤 바뀌는 어떤 경제 정책 뭐 이런 것들 좀 소개시켜 주시죠.
네. 네. 네.
예.
소상공인이신 분들 꼭 알아야 되는 게 이자 캐시백이죠. 이자 캐시백은 지금 두 가지로 좀 나눠볼 수 있어요.
음, 음,
1금융권에서 하고 있는 자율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생 금융방안이라고 해서 1년 동안 내가 이자 냈던 거에 대해서 이제 돌려받는 건데요. 은행권이고 정부가 재정을 써서 하는 거는 2금융권이에요.
네.
5에서 7% 사이의 금리로 대출을 받았던 2금융권에서 받았던 분들 정부가 이제 소액이지만은 이자 캐시백을 해준다는 거죠.
음, 음,
요것도 이제는 앞으로 진행이 되니까 소상공인분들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음,
전기요금 특별 할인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1인당 20만 원에 이제 감면이 돼요. 126만 명 정도 됩니다.
요것도 소상공인들 체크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고용보험료 지원도 있습니다. 자영업자분들도 고용보험이 되죠. 많은 분들 모르시는데요.
네.
고용보험료 낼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자영업자분들이 고용보험을 안 내는 이유가 비용이 부담돼서 그렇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정부가 이 고용보험료를 지원을 해줘요. 얼마?
음,
50%까지 지원해줬습니다. 그래서 보통 1등급이 한 4만 원 정도 되거든요. 정부가 50% 한 2만 원 정도를 지원했는데 이번 연도부터 80%까지 지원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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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내 돈 10,000원밖에 안 내요. 10,000원도 안 내요. 한 9,000원만 내시거든요. 그럼 내가 고용보험을 이제 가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는 폐업을 했을 때, 비자발적 폐업했을 때 실업급여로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은 돈을 세이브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가 뭐냐면 온라인 대안대출. 엄청 지금 난리예요.
아, 예, 예, 예.
예. 제 주위 분들도 막 5% 주담대 이거 3%로 갈아탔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거든요.
음, 음, 네.
1월 9일부터 이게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재테크라는 거는요, 기본적인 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아끼는 거예요. 일단 아끼는 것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아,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주담대를 받았는데 5%짜리가 3% 들어간다 그러면 뭐 한 달에 몇십만씩 내려가는 겁니다, 이거.
음, 음,
그래서 온라인 대안 플랫폼이 이제 1월 9일부터 주담대도 되기 때문에 이 대안 서비스를 통해서 대출을 갈아타시라.
음,
그러면은 한 달에 몇십만 원씩은 세이브 되니까 이런 것도 꼭 알아보셔야 되겠고, 단 주의점은 있습니다.
음,
일단은 10억 원 미만이어야 되고요.
네네.
주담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10억 원 이하의 아파트, 뭐 주택담보대출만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재테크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 전해드렸습니다. 나에게 맞는 재테크 방법은 어떤 것인지 잘 찾으셔서 부자 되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